진짜 예수님 미네랄 콩. <laughs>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오늘 저와 담지와 두 명이서 하는 어, 브금 탈출맵 영화 버전 저희가 또 어, 준비해서 한번 왔는데 오늘 어, 담지가 랜 서버로 열어가지고 담지가 지금 스킨이 스티브로 보여요. 담지님 안녕하세요.
Hello.
Hello. 담지야, 나 가비.
우진아, 나 가영이.
<laughs> 너랑 나.
<laughs> 그만해, 그만해.
야, 가자.
힘들어.
<laughs> 가자.
자,
어!
어, 이거 나 알아.
이거 늑대소년.
맞아. 아, 이거 너무 좋아.
아! 이거 모르면 에바다.
국가대표, 국가대표. 그래, 나 이거 영화 안 봤다?
빛 에는 그대여.
나 이거 영화 안 봄.
국가대표 아니야?
어, 맞아. 음.
나도 근데 영화는 안 봤어.
시청자분들 죄송합니다.
<laughs> 죄송해요, 기갱.
찾아 뭐든 해줄 것 같았던 너.
몰라.
<laughs> 나도 모르.
<laughs> 어, 조정석 신민아?
아,
어? 어, 나 이거 알아.
완전, 완전 배우들은 아는데, 안다고?
아, 아, 나 이 영화 봤어.
봤다고?
어! 나 이거 봤는데 그 제목이 기억이 안 나.
무슨 영화지?
기억이 안 나. 나 이거 봤거든?
예.
신혼, 어, 검색해봐, 검색해봐.
알았어.
나 이거 봤단 말이야. 진짜 봤어. 어!
따따따따, 따따따따, 따따따, Sorry, you, I love you.
써니!
Oh, when the saints go marching in,
몰라.
어, 들어봤네. <laughs>
<laughs> 몰라.
go.
속으로.
아비야, 아비야, 세시보.
어? 어? 아, 세시봉. 아. 아,
그렇게 크게 말하지 마. <laughs> 우리 직접 말하는 것도 아니고.
세시봉 알죠?
일단은 최대한 빨리빨리 진행하는 게 중요하니까 검색할 수밖에 없어.
맞아.
그치?
아니, 모르는 거는 금방금방 넘어가야지 뭐 어쩔 수가 없어요.
맞아. 모르는 걸 어떻게 알아?
아이고, 아이고. 보면은 알지 않을까. 어?
사실 잘 봤을 것 같아.
세시봉 아니야? 세?
어.
세?
쎄.
세?
쎄시봉.
에?
왜? 음,
아, 이거구나. 나 세시봉이라 썼네.
아,
<laughs>
<laughs>
동공지진.
어, 뭐지? 다 아는 사람이야, 근데. 배우가.
어, 그러네?
약간 조폭 영화 같은데?
아, 약간 조폭영화 같아. 유승용, 최민식, 조진웅?
어, 조폭 영화에. 근데 보통 이런 오에스티를 사람들이 많이 아나?
아니, 이거 지금 하는 거는 그거 한,
야, 야, 이거 검색해봤는데 개 유명한 거야.
한국 영화예요. 어? 범죄와의 전쟁 뭐 이런 거 아니야?
아니야, 명량, 명량.
아, 명량이야?
<laughs> 나 명량 안 봤는데.
<laughs> 나도 명량 안 봤어.
명랑 핫도그.
<laughs> 사람들도 다 몰라. 히어로인데 이거?
어, 진짜.
<laughs> 다 이러고 있어. 아! 오셨습니까, 형님? 이거 아니야.
나 근데 이거 안 봤던 것 같은데? 봤었나?
신세계!
신세계 맞아, 와.
어. 오셨습니까, 형님? 아, 근데 나는 듣자마자 약간 개그 하는 거기에 대해서 막 패러디하는 게 먼저 떠올라가지고.
어, 개, 나도.
<laughs> 먼저 떠올라가지고 이게 영화가 먼저 안 떠올랐어.
그거 진짜 재밌게 봤었는데.
어? 아, 아니구나. 어? 아, 들어본 것 같긴 해. 예승이, 예승이, 세일러문. 아니, 근데 여러분, 저 진짜 이거, 이거 웃긴 것도 있는데, 일단 대충 말하자면은, 제, 제 친구 중에 <laughs> 이, 이 이름이 약간 비슷한 애가 있어가지고, 걔가 떠올라가지고. <laughs> 이름이 약간 비슷한 애가 있어가지고, 걔가 떠올라가지고 웃겼네. 그쵸, 감동적이었어요.
명령어
진짜, 그때 엄청 울었어요. 칠번방에서만 보고.
계속 봤어.
진짜, 예승이, 미네랄, 콩. 아, 이거 애, 반 애들이 진짜 많이 따라했었는데.
어.
너, 왜 노래 나왔는데?
<clears throat> 이거 그거 원스.
응, 너 되게 잘한다.
노래 엄청 유명하지.
영화를 몰라줘. <laughs> 뭐, 그, 그 무한, 그 무한.
아, 맞아, 원스. 맞아, 원스 맞는데 원스?
원스가 쳤는데? 원스 아니에요? 비긴 어게인의 오에스티라는데?
비긴 어게인이야. <laughs> 미안, 미안, 잘못 알았어.
야!
아, 짜, <clears throat> 이거 그거 원스. 뭐지, 나 왜 원스로 알고 있었지? 원스는 Falling Slowly구나.
아, 여러분, 다 담지의 계략에 속은 겁니다.
<laughs> 죄송합니다. 내가 너무 어그로 끌었어.
이걸 그러니까 담지가 선동을 하네요. 아,
아, 근데 진짜 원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니었네. 비긴 어게인도 안 봤어.
아,
아, 이게 원스.
<laughs> 진짜 뒤질래?
이게 원스.
아오.
이게 원스였어.
진짜 뭐 하는 거야? 아, 어? 맘마미아.
아,
맘마미아.
아 맘마미아는 I Have a Dream이 제일 좋은데.
아, 맘마미아 약간 음악 시간에 음악쌤들이 영화를 항상 보여주던 거.
맞아. I have a dream.
어?
Run away. 그 남자와 그 남, 그, 그 여, 그 남자 작, 작가, 아니, 그 남자 작곡, 그 여자 작사?
<laughs> 왜, 왜 이렇게 발음이 꼬여?
그 남자 작곡, 그 남, 그, 아, 그,
왜? 아니, 아, 제대로 좀 말해.
그 남자 작곡, 그 여자 작사? 이거였나? 아직도 그래.
이거였구나.
아, 나 홀로 집에도 한 번도 안 봤는데.
나도. 맨날 크리스마스 때 해준다고 했는데 나 한 번도 안 봤어.
나 크리스마스 때 맨날 혼자 있지 않거든.
부럽다? 교회 가니?
아, 교회. 어, 맞아. 나 교회 다녀.
<laughs> 교회 가는구나.
앵그리 맨.
<laughs> 노래 끊겼어.
야, 찾아, 찾아. 진짜 모르겠어.
아, 나 진짜 처음 들어. 팀, 팀 씨와 메리 씨?
아니, 씨.
<laughs> 누구세요?
야, 이거 완전 유명한 영화야.
뭔데?
어바웃 타임.
어? 타이타닉! 타이타닉!
어우, 타이타닉. 나 이 노래만 알고 뭔지 몰랐는데. 타이타닉 어렸을 때 진짜 많이 봤는데. 맞아. 배 위에서 그 남자가 여자 겨드랑이 사이에만 <laughs> 이렇게 딱 잡고.
어. 근데 진짜 남자 진짜 잘생겼어.
아니, 허리, 허리 잡고, 허리 잡고.
남자 진짜 잘생겼어. 겨드, <laughs> 겨드랑이는 약간 오바지.
남자 배우가 누구였지?
겨드랑이 오바지.
냐.
라이언킹, 라이언킹. 지와와 지구.
이거는
엔냐우에.
라이언킹?
해석 같은 거에서 봤는데 이, 이 처음에 나오는 아즈베냐 이거 있잖아.
응.
이거 뜻이 뭐냐면 아빠 저기 사자가 있어. 약간 이런 뜻이래.
아, 아, 스페인요.
처음 막
<laughs> 저기 사자 있어.
지와와. 나 너무 좋아해.
나 모르겠는데?
엘비가 슈퍼밴드.
아, 그래? 나 이거 안 봤어.
나 인사이드 아웃.
아, 인사이드 아웃 맞아, 맞아.
근데 이거 오에스티는 몰랐어.
나 인사이드 아웃도 안, 봐- 안 봤어.
길들이기.
아,
근데 나 이 노래 몰라.
나 드래곤 길들이기도 안 봤어.
힙합
<laughs> 아, 왜 이렇게 안 본 게 많아? 나 애니메이션 안 좋아하나?
드래곤이. 어 이거 라따뚜이.
아, 아 나도 라따뚜이도 안 봤어.
근데 오에스티 라따뚜이 나 최근에 봤는데 최근 뮬란 리플렉션.
뮬란이야?
뮬란.
몰라. 뮬란도 안 봤어.
뮬란 뮬란 나 최근 나
<laughs> 겨울왕국. 야, 나 그래도 겨울왕국이랑 라푼젤은 봤다, 임마. 디, 디즈니 건 봤어.
이것도 디즈니야. 야 뮬란도 디즈니야.
아, 맞다. 미안하다.
이 자식이 인사이드 아웃도 디즈니야.
뮬란님 죄송합니다.
픽사.
아, 맞다.
이 자식이.
<laughs> 죄송. 지송, 지송. 어?
어 늑대 아이.
근데 이것도 안 봤어.
야 이거 왜 안 봤다고?